예, 안녕하세요. 문과티비입니다. 오늘도 불철주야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씩 클릭들 하신다고 굉장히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광부회장 달수아재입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아, Cheatmoon입니다. 치트문. 어, 탈중앙화 DeFi 네트워크, 뭐 암호화폐, 뭐 그 정도로 해두죠. 그 정도로 하고 발행량이나 어, 네트워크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미정입니다. 자, 백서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치트문은 탈중앙화 암호화폐로 사용자 커뮤니티 네트워크에서 운영하는 안전한 디지털 현금입니다. 오, 이거 현금이라고요? 거짓말이죠. 예, 안전한 거 없습니다. 안전한 건 없습니다, 여러분. 자, 파트너를 위해, 어, 코인을 예약하거나 발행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채굴하는 사람들에게 모두 다 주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백서에 보시면 어, 비트코인에 대한, 어, 내용도 좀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어, 분배에 있어서 아주 불합리하다. 뭐 이런 내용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뭐 자기들 자랑거리 좀 적어놨고요. 현재는 그냥 앱이 launch가 된 거죠. 앱이 launch가 됐고요. 요 로드맵입니다. 로드맵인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탈중앙화 거래소에 아마 상장할 것이다. 그 요런 게 이제 얘들 목표죠. 예, 목표죠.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로드맵 말 그대로 자기들이 가고 싶은, 어, 계획입니다. 계획. 이천이십삼 년도에 엔에프티 플랫폼을 발행할 예정이다. 자, 구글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구글로 로그인 하시고 간단하게 뭐 좀 적어주셔야 됩니다. 추천인 코드 적어주시고 영문 이름 적어주시고 영문 성 적어주시고 어, 사용할 아이디는 본인 추천 코드로 사용되기 때문에 referral 활동하실 분들은 조금 간단하게 적으시는 게 좋겠죠. 아, 그리고 여기 추천인 코드를 넣어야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요거는 예, 파이나 비처럼 방패, 어, 보안 서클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인 코드 넣어주시고 어, 보안 서클 작동하시면 채굴 속도도 업되니까 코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브이브이브이브이 칠십칠, 예, 이렇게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본화면이고요. 예, 위에 보면 오픈 기프트라고 있죠. 이십 분마다 한 번씩 선물 상자를 클릭해서 광고 보시고, 어, 일정량의 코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에 한 번 로켓을 클릭하면 됩니다. 자, 조금 아래로 내리시면, 어, 뭐 팔로우 하는 게 나오죠. 페이스북 뭐 등이 나옵니다. 이런 거 팔로우 하시고 코인 더 받으실 분 더 받으시면 되고요. 자, 우측 하단에 팀원 여러 명 있는 그림을 클릭하시면은 팀이 나옵니다. 팀이 나오는데 여기서, 어, 보안 서클, 어, 클릭하시면은 채굴 속도가 업됩니다. 보안 서클 클릭하시고요. 지금 앱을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음, 앱을 들어갈 수가 없어요. 현재로서는 지금 갑자기 뭐 폭주하는지 앱이 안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화면 첫 화면에 나라 이름하고 뭐 이름을 적으라고 합니다. 케이와이씨라고 적혀 있고요. 아, 그거는 일단 적지 마세요. 일단은 모르잖아요. 내가 적었는데 북한으로 오인받을지. 음, 나라 이름 찾는 버튼도 아직은 없습니다. 어, 괜히 북한이스탄 뭐 이래 돼가지고 못 받고 이러지 마시고, 그런 것들은 확실할 때 이과 애들이 다 해놓고 확실하다 하면은 우리는 해주면 되겠습니다. 일단 본 화면에 있는 케이와이씨 화면은 일단은 보류하는 걸로 합니다. 자, 치트문이고요. 흔하디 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아, 우리가 지금 채굴하고 있는 파이, 하이달러, 스타네트워크, 원코인 모두 다 흔하디 흔한 것 중 하나이죠. 예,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일단 해줍니다. 자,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